한 사람이 어떤 기도 제목으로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하는 것을 잘 살펴보면 우리는 그 사람의 신앙 수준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의 신앙을 그대로 보여주지요. 안타까운 것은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데도 때로 우리의 기도 수준이 너무나 얕다는 것입니다. 사실 기독교 말고 다른 종교에도 모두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무슬림들은 얼마나 시간을 철저히 지켜서 기도합니까? 예, 아침에 일어나서 또 정해진 시간에 되면 모스크에서 이제 기도 시간이라고 또 알리는 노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멈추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도 꼭 기도를 하죠. 하루 다섯 번 정해놓고 기도를 합니다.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고행을 통해서 이 고행을 통해서 더 깊은 기도 가운데로 들어가겠다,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토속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그 기도를 하는 정성은 어, 정말 우리가 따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가 정한수를 떠놓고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그렇게 기도를 올립니까? 어쩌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따라가기가 더 어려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 기독교의 기도가 그들과 비교해서 나은 점이 무엇인가 하는 건데요. 이 점을 모르고 기도한다면 우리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와 그들의 기도가 차이가 뭔지를 모른다면은 얼마나 답답한 일이겠습니까? 오늘 위대한 기도의 사람 중 한 명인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어떠한 기도인가, 어떻게 드리는 기도인가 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가운데 세 가지 그 기도에 대한 교훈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먼저 약속을 주셨거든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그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어, 읽진 않은데요. 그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 절, 다니엘서 다니엘서 구 장 이 절 말씀, 예, 앞에 있는데요. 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아멘.
다니엘이 지금 포로 중에 있는 그런 선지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활동을 한 거죠. 근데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이스라엘의 바벨, 바벨론 포로 기간이 칠십 년으로 예언이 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의 관리로 살던 다니엘에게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런데 이제 이것을 깨달은 다니엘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하는 건데요. 이어서 우리가 오늘 본문 읽었던 삼 절 말씀 보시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깨달았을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하겠다, 그런 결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을 선언하셨는데 왜 간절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까? 우리 생각에는 아직 답이 없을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 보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없을 때에 그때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다니엘은 이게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 삼십칠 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아멘. 나는 너희들을 회복해 줄 것이다. 그것이 나의 계획 안에, 역사의 그 계획 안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지만 너희들은 여전히 내게 기도를 해야 한다. 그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 일을 이루실 것인데 우리 보고는 또 간절하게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주권대로 세상 모든 역사를 홀로 주장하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자신이 다 하신다, 내가 다 계획해 놓았다 말씀하시면서 왜 우리에게 기도를 시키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참 가슴이 떨린, 떨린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는 특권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한 기도를 통하여 당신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너희들이 기도하고 너희들이 그 간절한 열망으로 열정으로 구할 때에 내가 계획해 놓은 것들을 내가 이루도록 내가 움직이겠다는 것입니다. 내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작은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에 동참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요, 하나님이 정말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다스리시는구나, 그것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청년부를 담당할 때의 일입니다. 청년들과 함께 오랜만에 제 친구 초청 잔치를 이제 계획을 하고 좋은 장소를 찾기로 하였습니다. 교회에서 사용하는 우리 청년부 예배드린 장소는 너무 좁아서 뭔가 활동을 하고 새로운 친구들과 이렇게 움직이기에는 좁아 보여서 장소를 이제 구하기로 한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친구들과 찾다가 주민센터에서 관리하는 이런 관리하는 공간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무료로 우리가 좋은 장소를 빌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행사 며칠 전에 그쪽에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 온 거죠. 지역에 그 중요한 행사가 계획되어 있었는데 이 장소를 사용해야 되는데 자신들이 깜빡했다, 미안하지만 좀 어쩔 수 없다, 빌려주지 못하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청년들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이제 시간은 이제 가까워 오는데 아무 대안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제가 혼자 이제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이런 마음이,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에게, 저와 우리 청년들에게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이 중요한 행사를 놓고 기도하기를 원하신다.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원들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가 며칠간 릴레이로 금식을 하면서 한번 기도하자. 이 제목을 놓고 공간을, 장소를 놓고 기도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와 우리 청년들이 얼마나 간절히 기도를 했겠습니까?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행사 딱 이틀 전에 그 저녁에 다시 연락이 와서 그 장소를 사용해도 되겠다고 그때 다시 연락이 왔던 거죠.
제가 이런 이야기를 청년들과 때로는 나누면 믿음이 없는 친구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똑같은 장소를 사용했을 뿐이고 오히려 기도한다고 밥도 못 먹고 고생만 더 한 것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기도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친히 다스리신다, 이 전도 초청 잔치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희들 그때 기도를 통해서 청년들이 상당히 믿음이 성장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기도할 때에 역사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의 능력을 또 인정하게 되었던 거죠. 기도의 그 능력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이유입니다. 나와 함께 일하자. 내가 일하는 것을 너희들이 보길 원한다. 음, 너희들 기도 열심히 하면은 내가 일하고 안 하면 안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와 우리가 그 일 가운데 동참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그런 하나님 일에 기도로 동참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내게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주십시오, 이루어 주십시오, 어떻게 해 주십시오, 어떤 그 응답에만 목숨을 걸고 계십니까? 물론 그런 기도들이 다 필요하죠. 다 필요하죠. 우리가 일용할 양식도 다 구하라고 하셨으니까요. 하지만 우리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능평교회가 앞으로 계속해서 부흥해 갈 텐데요. 우리, 우리 기도 자리로 부르신다면은 이 내가 이, 이 교회를 통해서, 나의 이 몸된 교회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갈지 너희들을 참여해서 보라는 것입니다. 함께 나의 이, 이 기쁨을 느끼고 누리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이 기도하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니엘은 먼저 하나님을 부르고 불렀고요. 두 번째로 회개의 기도를 드렸고 마지막에 하나님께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다니엘은 하나님을 부르는데요. 이 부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부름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그 고백이 들어있거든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예, 부르는데 그 하나님을 부르는데 그, 음, 그 꾸미는 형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다니엘은 하나님을 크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이 사랑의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두려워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렵다는 것은요, 그분이 무섭다, 피하고 싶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선한 것을 기뻐하시고 악한 것을 벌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나님의 그 성품을 제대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허 웃기만 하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가 아닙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새신자들이 그런 하나님을 알고 큰 사랑을 깨닫고 오지만, 또 정말 그 하나님이 얼마나 또한 두려우신 분이신지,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는 분이신지를 깨닫고 배워가는 거거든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요, 가차 없으시잖아요. 반드시 벌하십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끝까지 따라와서 벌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잖아요. 다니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신다. 근데 이것을 뒤집으면요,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주의, 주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인자를 안 베푸실 수도 있다. 예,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잡혀가 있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그 공의의 성품을 잘못한 자들에게 깨닫도록 벌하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깨달은 다니엘이 할 수 있는 기도는 무엇인가? 칠십 년 포로에서 돌아오기 위해서 자기들이 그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죄들, 잘못했던 부분들, 이것을 하나하나 다 아뢰어야 되는구나, 그것을 느낀 거죠. 그래서 다니엘은 오늘 본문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쭉 보시면 계속해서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방의 포로가 되시, 되게 하신 것을 뭐 불평하거나 탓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성품에 비추어 보면 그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잘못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했으면 납작 엎드려서 어, 하나님의 아버지의 긍휼을 구하는 자녀처럼 그렇게 머리를 조아리고 잘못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범죄하고 패역하며 행악하고 반역하여 주의 법도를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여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시다가 지은 죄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 앞에 차마 내가 내 구하는 것이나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기 전에 우리의 잘못이 생각나, 우리의 죄가 생각나 그 앞에 떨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서 용서해 달라고 부르짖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기도가 없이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려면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고백해야 하는 거죠. 죄를 고백하는 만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하나님의 성품으로 이름을 불렀고요. 이제 회개를 했잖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하나님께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는데요. 오늘 본문 뒤에 읽었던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이제 다니엘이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이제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황폐한 예루살렘 성을 다시 회복하게 해달라는 기도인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다니엘이 무엇에 의지하여, 무엇을 근거로 하여 지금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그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내가 정한 수를 떠놓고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고행을 하고 노력을 하니까 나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것은 세상 다른 종교들이 하는 거거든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들어달라. 당신은, 신은 나의 기도를 들어줘야 한다. 나는 그런 자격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니엘은 그게 아닙니다. 십육 절 처음에 보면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주의 공의를 따라, 공의를 따라서 이제 그 분노가 있었지만 그것도 이제는 때가 차면 이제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십칠 절은 보세요. 십칠 절 보시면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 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근거가 뭡니까? 주를 위하여. 이것은 이 이 이스라엘의 그 해방을 위한 이 기도는 주를 위한 기도다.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하반절에도 보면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마지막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우리가 당신께 속했다는 거죠. 내 걸 해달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우리가 우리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들을 구원해 달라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이 일을 하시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저도 이제 청년부 예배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더 긴장이 되면서 부흥이 되어야 할 텐데 이런 마음을 가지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어떤 뭔가를 위해서, 우리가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부흥하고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그 역사를 기도하고 우리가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 기도를 드릴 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위해 일하시도록 기도를 드리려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딱 합당한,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진 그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일치가 되어야 되죠. 우리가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 경제적인 풍요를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는데요. 그저 우리가 누리면서 좀 더 떵떵거리면서 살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는 아무 상관이 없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똑같이 재물을 위해서 기도하더라도 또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선교사님을 또 후원하고 구제의 사역들을 감당하고 또 어, 가난하고 힘든 성도님들을 또 챙기고 그러한 마음의 열정들을 하나님께 보인다면, 아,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를 보살피기 위해서, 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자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하고 있는 제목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기도 제목을, 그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없다면요, 우리가 과감하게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영광과 관계가 없다면 그 기도 제목을 폐기 처분하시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용이 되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바꾸어 달라고, 우리의 자세를 바꾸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예수 믿고 더 많이 누리고 혼자서 더 많이 누리다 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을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십삼 절, 오늘 읽진 않았는데요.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천사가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지금 응답하려고 천사들을 준비시켰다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꼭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한 기도가요, 절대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한마디 한마디를 다 듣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된다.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이 말이 맞을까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한다면 이 말은 틀린 말일 거예요. 내 뜻이 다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좋은 대학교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는데 기도대로 다 됩니까? 대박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더 많거든요. 그런데 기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구하는 그것을 이루어주는 게 기도라면 다른 종교에 있는 그 기도, 그 기도와 같은 거고요. 우리의 기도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야기한다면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된다. 우리가 간구하는 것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것 없이 하나님께서 듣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확실히 응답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내용에 맞게 각각 응답하십니다.
어, 우리가 다 알 수 못하는 그 모든 경우의 수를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 지혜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보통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의 기도 응답 방법을 뭐 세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첫 번째는 yes, 응답하는, 기도하는 것을 바로 응답을 해주시는 거죠. 두 번째, 이제 no, 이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세 번째는 wait, 기다려라, 좀 기다려봐라, 때가 있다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고 하나님의 때에 맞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yes로 즉각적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 우리는 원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위배가 되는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no로 응답하시겠죠. 우리도 우리 자녀들이 위험한 것 달라고 그러면은 no라고 얘기하지 주지 않잖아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조금 전에 위에서 읽은 마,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주신다 얘기했는데요. 방금 읽은 그 야고보서 구 절에서는 뭐 좀 더 상세하게 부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내 욕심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 아닌가 점검해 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셋째가 우리에게 또 상당히 중요한데요. Wait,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라. 기도하면서 기다리라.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지금 당장 이 일이 일어나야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고 우리도 좋을 것이라. 우리는 그렇게 판단하거든요, 항상. 근데 이 시간과 공간을 모든 것을 초월하게 계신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최상의 때를 알고 계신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자녀의 앞길에 대해서 예비하고 준비하고 더 잘 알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그래서 지금은 기다려라. 이때 믿음으로 견디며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쉬지 않고 계속해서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된다. 이것을 확실히 믿으시고 어, 기도의 삶을 또 재정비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이제 몇 가지 살펴보았는데요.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는 역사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다. 예, 하나님 약속해 주셨으니까 나는 이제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간구가 되도록 우리의 생각을 조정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우리가 기도의 입을 열 때에 천사를 통해서 이미 그 응답을 준비하는 분이시다. 우리 기도 시작하면서 그것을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도 이 자리에 왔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딱 천사를 불러서 이 기도를, 이 응답을 위해서 명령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백 퍼센트 응답하신다. 우리의 뜻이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백 퍼센트 이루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가을 기도하기 좋은 날씨인데요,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기도의 열정을 회복하셔서 날마다 응답받고 또 우리 교회의 부흥의 역사를, 역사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귀한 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